하이원 리조트.
얘들 일본인 일본인이라는 말이 있던데.
그 그런 거 같아 느낌이.
한국인이 아닐 것 같은데 느낌이?
Korean friends.
Korean friend.
Korean
일본 애들 아니겠지?
Friend라고 하나? Korean friend라고.
Korea amigo.
도모다치. 아, 내 친구 김천 김천 갔네. 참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얼굴을 못 봤는데.
김천 상무.
김천이라 하면 상무?
팔일이라 그래.
이런. 상대 무려 열 명. 아, 김계란.
지난 경기에서 세 골을 넣었어. <laughs> 상대 지루다.
응?
응?
노비. 저걸 하고 싶었던 거구나.
응?
어?
왜 자동으로 나가냐? 아, 블로킹 빼야 되겠다.
보라삐고.
오. 됐네.
박살나는데?
에르강.
와,
치는 것 같은데.
어? 이걸 안 끊겨.
떨어졌죠.
아예 모르겠다.
진짜 몰라.
진짜 모르겠어.
나이스.
영끌 오펜하이머 반대전환. 오.
아, 붙는다 저기.
응. 세게 붙네요.
이 포메이션 어떻게 상대하는지 아는 애들.
아, 이게 내 거. 나이스.
아니, 언제 저거 뺐?
그러니까.
양 윙은 사이드 대기할 것 같아.
이거 앞에서 받으면 어떡해요?
민영 씨 올라가요. 네. 올라. 어, 사이드로 올라가.
올라갈게요.
오, 쉣. 진두현이.
일기.
와, 빡빡하다, 빡빡해.
아, 손.
어, 얘네 잘한다.
완전 가운데 중앙이라 혼자 들어갔어.
나이스.
안돼.
어이 미친.
됐어, 풀렸어. 아, 좋고.
아,
나이스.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에이아이.
음, 편한 대로 하세요.
이야.
레전드 레전드.
레젠다 레젠다.
내거 끌렸어.
졸라 크네.
얘네 왜 이렇게 움직임이? 아, 이게 안 걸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와, 리커버리 진짜 빠르네.
잘해.
야우.
얘네 반응이 엄청 빠르네.
와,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졸라 잘해.
뺏기지가 않아.
꽤 빠른데?
한국이 아닌 걸로.
아, 이거 뭐 한국에서 넥슨 서버 진입한 건데 이 정도.
간격을 간격을 좀 넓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돌려야 돼.
아유, 씨.
Excellent refereeing. Advantage in operation. Good piece of closing down.
진짜.
Creative look about this. And fine reading of the situation. Good physical play.
아, 이런 거 터치 튀는 거 보면.
뒤에 뒤에.
나도 등딱이다, 진짜.
아, 나 저거 하면 허리 허리 꺾이는 거죠.
어, 살았어.
오, 나이스.
오.
Just trying to keep their opponents on their toes with the passing game.
오!
아이고, 그렇다. 까비.
Throw in it's going to be.
이게 다 동점이지?
와,
나이스, 미쳤다.
아이고, 까비.
오, 나이스, 미쳤다.
이거 킵 이거 near 바깥 삼, 이, 일.
와, 얘네 physical도 다 단단해가지고.
아, 이거 바깥쪽에 바로 안쪽.
여길라 바로 치네. 진짜. 가운데 조심.
Really vital interception here.
아니야, 아니야. 탈박 할 수 있어.
하지 말래요, 달았다.
아, 아파, 아파.
에이, 몰라, 아파. 몰라, 몰라. 아, 왜 내 아님.
The referee is taking note of his name and number.
I think he can count himself a bit unlucky there, but it was certainly a foul.
Succeeded in keeping it in play.
Nice. 가운데.
And football friends come away with it.
어,
안쪽 봐줘. Nice. 아, sorry. 길었다.
와, 접었어. 와, 아, 접었네.
대단하네.
소리요.
걸려요. 살짝 걸려. 다시 반대.
아니, 제가 들어오면은 안으로 들어가라니까.
가운데.
아니, 이건 내가 못 주겠다.
와, 졸라 침착하네.
어, 깍지.
아, 이게 내가 지금 블로킹 짜는데 계속 자동으로 나가. 안 눌렀는데.
와, 빅맨을.
Well, as you can see, the defending is really poor. He won't mind. It's a simple finish for him.
Well, the action continues.
언제 이렇게
Football friends are accelerating away from their opponents here.
아, 나 있잖아.
놀러 가나. 미안하다. 호롤링 본 건데.
Promising pass. It comes to nothing in the end.
Nice. 한 번 더.
너 핸드가 딱딱 맞네.
It is the first half.
저기 갑자기 왼쪽 포워드 디펜더가 지리네.
절대 나오면 안 돼. 무조건 안전하게. 다 실점 세 개 다 턴오버 나서.
근데 원래 실점은 턴오버 나면 먹다 아닌가?
아니, 더 조심하라.
예.
너 아까도 계속 턴오버 나서 이쪽에서 턴오버 났잖아. 무조건 안전하게 가고. 안 그래도 그거 되니까 지금 무조건 안전 안전하게.
반응이 진짜 빠르다 그래도.
자꾸 돌자마자 한 네 명이 바로 들어와. 그래서 가기 전에 미리 생각을 해. 자꾸 돌면 자꾸.
음...
가크레님.
네?
저 사이드 가면 가크레님 안으로.
제가 받을 수 있는 건데도 제 안으로 들어가요.
네?
제가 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그냥 들어가요.
아, 아니야, 나 이거 바로 주려면 이렇게 된다.
아,
이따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여기지? 십세.
아야.
어, 패스를.
음, 나 바로 주려고 그러면.
해야 돼.
나이스. 나! 아니. 내 거. 내 거.
아.
아니.
다리 뜯겼네.
Took a nick on the way through, so a corner here. Can someone get on the end of this?
와.
날카롭네.
되게 좋네.
꺼줘.
아, 여기 너무 많은데.
나이스.
Quick thinking
좋은 거네.
잘 걷었어, 잘 걷었어.
어휴.
Good. Good.
와,
Well, nothing comes of it in the end because the flag has gone up, Stuart.
Well, he knew where the space was, but he's just been too eager, and that's why he's offside.
Well, that's an important intervention.
우와.
어, 이거 너무 빠른데, 반대로?
어, 뭐 이상해?
Passing it well.
아, 일단, 일단.
아, 저게 왜?
이게 통과가 돼. 저거 약간 얼티에서 꼬돈만 나면 저런 일 생기는데.
Took it short. Another corner. Can they take advantage of this one? Playing it in.
와.
어떻게 된 거야? 묶었어.
They simply cannot He's enjoying himself.
아, 피, physical도 다 똑발이 맞는 것 같은데?
It's a well-delivered ball into the box, and then what a great finish as well. Good connection with the ball, leaving the keeper with little chance.
얘네
어, 둘이 겹친다.
두꺼운데 나보다 빠른.
제가 앞으로 드릴게요.
We're into the final half hour. And
오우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그대로 가, 그대로.
아, nice.
음, 전, 전부 타임도야.
Trying to pick out a teammate.
기깔나.
야, 얘네 진짜 잘하는데.
빌드 너무 힘들어.
돌아 가운데 주고 돌아 전환 가운데.
Oh, good run this. Now what can he do with it? Well, tremendous vision.
근데 Nice one.
와.
아, 까비.
근데 이게 만난 팀 중에서 제일 잘하는 거야.
제일 잘하는 거.
이거
역대급.
경철 형 볼게요.
어어.
삼, 이, 일.
Who can he pick out?
이야.
어디로 올지 알고 있어. 미친 새끼.
저 가능? 아, 가능.
그랬어.
Nice ball to switch the point of attack.
한해까지.
와, 미리 나오는 거 봐.
오케이, 됐어,
그거.
Possession with football friends again.
그냥 일자로 와요.
일 대일 마킹 됐어.
It looks promising.
패스 조심.
뭐야, 몸싸움 뭐 피고 혼자 피버 타임이야.
와,
와.
그냥 존나 잘한다.
나 혼자 피버 타임이네.
신경 쓰지 마라.
Well, what a goal that would have been.
되게 집착하네.
Nice.
Strike.
괜찮아, 괜찮아.
Now it's football friends' turn now.
여기서 꺾을 거잖아.
It's a good looking ball. Great defending here. Giving it a try.
Nice.
이
하고
돌아 비어요.
돌아 비어.
오케이.
Grapes. Really good chance.
야.
왜 게이지를 채우고 돌아서 약발로 차.
Promising looking ball.
와, 와 이거 되게 새롭다.
이거 차지 말아봐, 잠깐만. 확인, 확인만 하고. 아, 어, 잠깐만.
뭐 확인하게요?
Referee blows the whistle.
쟤네 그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스텝 보려고 그랬지. 됐어요, 됐어.
볼 수 있나?
나중에 나중에 봐요, 나중에.
In-game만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거?
fifteen minutes left for play.
Good.
아,
아, 구구돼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나 있어?
오케이, 괜찮아. 막을 수 있어.
저 노랗게 뜨는 것 때문에 씨발 내가 아닌 줄 알았어.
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어, 어. 아, 근데 멘탈 모르겠다. 멘탈 나갈 필요가 없는데 너무 너무 잘하는데.
음, 잘하는 애들이야.
And a good challenge to bring that attack to an end. Well, that's one for them to pursue.
노업사야 이거?
Got to stay calm.
아, 이거 제가 걸렸나 보다.
얘네 진짜 신기하다.
쏘리 쏘리.
우와, 딸리는 게 없어.
다 육각형이야.
If there were any lingering doubts about the outcome, surely they now
오케이.
야, 진짜 잘한다.
진짜
Using space on the opposite flank now.
와, 씨.
아, 이정기가 왜 돼?
Possession lost.
오씨.
아, 공, 공 주세요.
나이스.
아야.
빨렸어요.
잘 올려.
He has options available.
반대 비어요.
So the final whistle almost upon us, and this is not exactly what the home when they arrived at the ground today, Stuart.
아, 나 스태미나 없다.
오케이.
Well, they just never got going. People were towards the centre-backs and keeper, and to be fair, they've been poor, no doubt about that.
뭐야, 이거는 왜 뒤로
But they haven't had much protection.
어우, 불장.
There's been so much space for their opponents to operate in, and they've had a field day.
아.
The final whistle can't come soon enough.
Pressing really high. Well, the outcome is a free kick here.
파울.
지금 녹화하고 있죠.
와, 뭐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뭐야.
와, 씨발, 이거.
얘 잘하는데 이걸 또
그냥 얼팀이신가?
라인이 안 좋아서 계속 깨지는 건데.
Oh, the threat is there. Decides to shoot. Closing down well. The fine cross. No nonsense clearance. And there goes the final.